다음은 마포구 서교동에 위치해 있는 매각 사례였습니다. 지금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었고 토지 면적은 삼십칠 평 정도 됐고요. 용적률은 남았네요. 이십이 년도 삼월에 리모델링을 했습니다. 지금 홍대 입구역하고는 이백이십 미터, 굉장히 가깝죠. 도로 넓이는 육 미터 도로를 끼고 있었고 삼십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수익률은 이 점 팔 퍼센트 정도, 어, 나오는 건물이었고 평당 가격은 일억 팔백만 원 정도 약 수준에 거래가 됐다. 먹자 상권입니다. 대체적으로 뭐 소매점들도 조금 들어가 있지만 먹자 상권이고 뭐 예전에 다복길, 오복길이라고 불렸던 그런 상권인데 여기까지도 지금 같이 활성화가 되는 것 같아요. 홍대는 지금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팔 번 출구, 구 번 출구를 기점으로 요 걷고 싶은 거리, 요 차 없는 거리가 굉장히 어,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지역이고 유동이 정말 많은 지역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전에 홍대 명성을 다시 되찾는 것 같아요. 연남동에서 다시 뺏어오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홍대 상권들입니다. 지하가 비어있음에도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왔으니까 지하까지 채워진다면 삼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률을 볼 수 있는 그런 수익률 개선이 가능한 건물이었고요. 이 건물의 매각 포인트는 작은 금액대에 수익률도 어느 정도 받쳐줄 수 있었고 홍대라는 지금 상권의 그런 활성도도 어느 정도 그 매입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하는 생각입니다.